안녕 얘들아. 오늘 창체 시간부터는 콩이네 옆집이 수상하다를 읽어보도록 할 거야. 콩이네 옆집이 수상하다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같이 읽어봤잖아. 근데 또 재미있는 이야기라서 또 못 들은 친구들도 있고 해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 아마 알고 있더라도 한 번 더 읽었을 때 이런 부분이 있었어? 라는 그런 것도 찾을 수 있고 또 다시 읽는 그런 즐거움도 있을 거야. 재미도 있을 거야. 콩이네 옆집이 수상하다는 총 6편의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루에 2편씩 해서 3일 동안 읽어보도록 할게. 그럼 지금부터 시작한다. 콩이네 옆집이 수상하다. 아, 참고로 너희들은 책이 없으니까 그냥 선생님의 말을 들으면서 이야기를 들으면 될 것 같아. 교실에서 우리가 그렇게 했었지. 그리고 또 덧붙여 말하자면은 혹시 이 콩이네 옆집이 수상하다 재미있으면은 너네들 서점에서 구입을 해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야기, 수상한 구멍. 어느 숲 어느 마을에 콩이가 살았어요. 콩이는 엄청 작은 생쥐였어요. 얼마나 작았냐면 딱 강낭콩만한 했어요. 콩이는 싸돌아다니는 걸 제일 좋아했어요. 날마다 이것저것 참견하며 돌아다니는 게 콩이의 일이었지요. 오늘도 콩이가 꼭두 새벽부터 집 근처를 빨빨거리고 있었어요. 심심하다 심심해. 어디 아는 채 할 일이 없나 살피던 콩이 눈에 이상한 것이 보였어요. 이게 뭐지? 풀숲 아래 못 보던 구멍이 뚫려 있었어요. 여보세요? 거기 누구 있어요? 콩이는 구멍에 대고 소리를 질렀어요. 구멍 속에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어요. 콩이는 안달이 나서 구멍 주변을 빙글빙글 돌았어요. 킁킁 냄새도 맡아보았지요. 누가 이사 왔나? 콩이는 가슴이 설레었어요. 콩이의 소원은 이웃 사촌이 생기는 것이에요. 콩이네 집은 숲속 마을 제일 외딴 곳에 있었거든요. 이웃 사촌이 생기면 하고 싶은 일이 참 많았어요. 집으로 초대도 하고 맛있는 것도 나누어 먹고 무엇보다도 함께 싸돌아다니고 싶었지요. 궁금하다 궁금해. 도대체 어떤 동물이 이사 왔을까? 콩이는 빨리 새로운 이웃을 만나고 싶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구멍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 뭐예요. 드르르르 드르르르.
이게 무슨 소리야? 콩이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굴 파는 소리 같은데. 콩이는 구멍 속을 다시 들여다보았어요. 구멍 속은 그냥 깜깜했어요. 언제 그런 소리가 났냐는 듯 고요하기만 했지요. 콩이는 귀를 구멍 가까이에 대었어요. 그러자 어떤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오는 거예요. 스럭스럭 스럭스럭. 안에 누구지? 콩이는 얼굴을 바짝 들이밀었어요. 굴 속에서 뭔가 슬금슬금 움직였어요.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온몸이 시커먼 동물이었어요. 에고 말이야! 콩이는 화들짝 놀라서 콩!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그 바람에 구멍 주변에 흙이 풀썩 무너져 내렸어요. 연달아 풀잎에 매달려 있던 이슬방울들이 두두둑 두두두둑 떨어졌지요. 콩이는 불이 나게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수상하다 수상해! 당장 친구들한테 알려야지! 콩이가 뛰어가는 모습은 마치 강낭콩이 무지 빠른 속도로 대굴대굴 굴러가는 것처럼 보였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뒷말대장 두더지 백. 아, 잘 잤다. 백은 땅 위로 코만 내놓고 킁킁 냄새를 맡았어요. 차가운 아침 공기가 흙가루 묻은 백의 콧속을 뻥 뚫어주었어요. 백은 하얀 두더지예요. 뒤에서 남 흉보는 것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지요. 오늘은 누구 흉을 보지? 고민하던 백의 눈에 뭔가 들어왔어요. 바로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치고 있는 작은 생쥐였어요. 콩이잖아! 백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콩이는 백이 제일 좋아하는 친구예요. 언젠가 백이 지렁이를 잘못 먹어 배탈이 난 적이 있었어요. 배가 아파 집에 누워있을 때 병문안을 온 동물은 아무도 없었어요. 콩이만 빼고요. 콩이는 백이 다 나을 때까지 매일매일 병문안을 와주었어요. 그 후로 백은 콩이 흉을 잘 안 봐요. 아예 안 보는 건 아니고요. 무슨 일이 있나? 따라가 봐야겠다. 백은 땅속으로 얼굴을 쏙 집어넣은 후 땅굴을 따라서 콩이 쪽으로 달려갔어요. 숲속 마을에는 백이 파놓은 땅굴이 사방팔방으로 뚫려 있었거든요. 이봐! 숨가쁘게 뛰던 콩이는 어디선가 들려온 목소리에 주위를 두리번 거렸어요.
여기야 여기! 알아 좀 보라고! 그제야 콩이는 땅속에서 빼꼼히 얼굴을 내밀고 있는 빽을 발견했어요. 아, 빽이구나. 안녕. 빽은 인사도 받는 둥 마는 둥 하고 물었어요. 왜 새벽부터 발바닥에 땀나도록 뛰는 거야? 아참, 큰일이야 큰일. 우리 옆집에 엄청나게 수상한 동물이 이사를 왔어. 빽이 구미가 당긴다는 얼굴로 바짝 다가왔어요. 그 얘기라면 나도 좀 들은 게 있지. 다리가 6개인 동물이 이사를 왔다는 소문 말이야. 뭐? 다리가 6개라고? 콩이가 화들짝 놀라 물었어요. 콩이는 옆집에 이사온 동물을 상상해봤어요. 땅속을 기어다니는 까맣고 다리가 6인 동물을요. 저도 모르게 몸이 부르르 떨렸어요. 다리가 6개라니 얼마나 못생겼을까. 그런 동물이 너희 옆집에. 빽이 막 이사온 동물의 흉을 보려던 참이었어요. 빽! 나는 이만 가볼게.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야 하니까. 안녕! 빽이 말을 채 마치기도 전에 콩이는 핑 하니 달리기 시작했어요. 빽이 다급하게 불렀어요. 이봐, 내 말도 좀! 하지만 콩이는 큰일이야 큰일! 중얼대며 저만치 달려가고 있었어요. 채, 산만한 생쥐 같은 이라고. 빽은 투덜거리며 굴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지금쯤 참나무 아래에 여러 동물들이 모여 수다를 떨고 있을 거예요. 얼른 가서 요즘 마을에서 은근히 따돌림 당하고 있다는 동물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었어요. 그 동물은 콧구멍이 짝짝이고 입냄새가 지독하고 무엇보다 눈치 없기로는 따라올 동물이 없다고 했어요. 빽은 그런 동물을 한 7마리쯤은 알고 있었어요. 정확히 누구인지는 몰랐지만요. 그 동물이 누구인지 알아내서 흉볼 생각을 하자 빽은 벌써부터 입이 근질근질했어요. 빽은 신나게 달려갔지요. 벌써 참나무 아래에 다들 모여 있었어요. 누구 하나가 자리를 비울 때마다 빽은 얼씨구나 좋다 흉보기를 시작했어요. 빽은 절대 당사자가 있는 자리에서는 흉을 안 봐요. 그랬다가 상대가 조그마한 빽의 코를 잡아 흔들기라도 하면 큰일이잖아요. 토끼가 풀 뜯으러 가자 빽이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얼마 전에 들었는데 토끼가 쫄딱 망했다는군. 있는 잘난 척 없는 잘난 척을 다 하더니 거지 신세가 될 줄 짐작이나 했겠어?
족제비가 공부하러 가자 백은 침을 튀기며 말했어요. 족제비가 동물학교에 또 떨어졌대. 벌써 몇 번째인지 원. 내가 볼 땐 괜히 고생하지 말고 빨리 다른 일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머리가 나쁜 건 어쩔 수 없거든. 메추리가 친구를 만나러 가자 백은 크크 웃으며 말했어요. 메추리가 얼마 전까지 만나던 애인이랑 헤어졌다는 얘기 했던가? 자기 말로는 성격 차이라는데 사실은 뻥 차였다는군. 내 그럴 줄 알았다니까. 모두 자리를 떠나자 백은 아쉬운 얼굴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남의 흉을 보고 싶어도 들어줄 동물이 있어야 말이지요. 연못 근처를 지나던 백이 청개구리 신이를 발견했어요. 오, 마침 잘 됐군. 잘 만났군. 백은 신이에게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다른 동물의 흉보따리를 한바탕 풀어놓았지요. 넌 아침부터 남의 칭찬만 하고 다니느라 정말 힘들겠다. 아무튼 참 착해. 신이는 언제나 비비꼬아 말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신이가 비꼬거나 말거나 백은 궁금한 것을 물었어요. 너 혹시 그거 아니? 우리 마을에 산다는 콧구멍이 짝짝이고 입냄새 지독하고 눈치 없는 동물이 누군지 말이야. 신이는 찔끔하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아니, 몰라. 백은 음흉하게 웃으며 물었어요. 그래? 내가 모른다면 안다는 뜻이잖아. 그게 누구야? 응? 백은 신이를 졸라댔어요. 신이는 계속 모른다고 고개를 저었지만 백은 무진장 끈질겼어요. 결국 신이가 참다 못해 소리를 질렀어요. 그 동물은 까맣고 땅 위로만 다녀. 그리고 남들 칭찬하는 걸 제일 좋아한다지. 누군지 절대로 모르겠지. 신이의 말을 듣던 백의 얼굴이 점점 일그러졌어요. 마침내 백은 콧김을 내뿜으며 빽빽 소리를 질렀어요. 누구야? 누가 그딴 말을 해? 감히 뒤에서 내 흉을 봤단 말이야? 비겁하게 남의 뒤에서 그런 말이나 하고 뒷말이나 하고 내 이것들을 그냥. 백은 불구락 푸르락한 얼굴로 펄펄 뛰었어요. 신이는 백을 내버려두고 슬그머니 자리를 피했지요. 오늘의 이야기 끝.